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예, 오늘 날씨도 엄청나게 덥고 그리고 내일도 엄청나게 덥다고 하는데 이제 그냥 계속 쭉 더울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오전에 좀 면접건이 있어서 면접도 보고 잠깐 쉬었다가 오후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역시 평일이니만큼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5월 24일이었죠. 5월 24일에 우리가 그 대배민 항쟁이라 그래서 그날 2시부터 이제 배민을 수행하지 않고 라이더들이 배민이 2,000원 단가를 적용한 거에 대한 이제 항의의 뜻을 우리가 행동으로 실천을 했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돌아오는 이제 금요일입니다. 21일 날 이제 2차 이제 그 배민에 대한 그 항쟁, 뭐 항쟁이라고 표현 제가 합니다만 어찌됐건 라이더들은 그날 21일 날 금요일 날 배민 콜을 수락을 안 하고 타지 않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또 이제 업체 사장님들까지 합세해서 업체 사장님들은 이제 뭐 배민의 각종 갑질 그리고 뭐 단건 배달을 특히나 알뜰로 전환할 수도 있다는 그게 이제 기폭제가 많이 된 것 같은데, 그런 불만 사항들이 쌓여서 사장님들도 그날 배민온 콜을 안 켜서 이제 같이 동참한다고 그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지금 그 분위기를 보면 저는 이제 배달 유튜버기도 하고 배달을 직접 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업체 사장님들하고도 이제 꽤 친한 곳이 꽤 많은데 분위기를 보면 저번에 5월 24일하고는 사뭇 분위기가 좀 틀립니다. 왜냐하면은 저번에 5월 24일 같은 경우에 우리 이제 라이더들이 한번 보여주자, 한번 보여주자 이러고 저도 이제 뭐 거의 한 2주 동안 계속 끊임없이 홍보하면서 참여 독려를 했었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여한 걸로 그때 이제 생각이 되는데 요번에는 조금 이제 홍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예. 뭐 저도 그렇게 21일 파업에 대한 홍보도 많이 안 했을 뿐더러 전체적인 분위기가 21일 날 배민 파업하는 거에 대해서 배민에 대한 파업에 그렇게 이렇게 좀 홍보가 부족해서 모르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제가 지금 이 영상도 찍는 거고 21일 날 금요일 날 라이더 분들은 대배민 항쟁 투쟁이 있으니까 그날은 배민을 안 타시는 거를 권장드린다 라고 이제 홍보를 좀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저도 그날은 부릉을 탈 예정이에요. 일반 대행을 탈 예정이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요번에 이제 처음 참여하시는 그 일반 가게 사장님들을 봐도 분위기가 그렇게 대체적으로 참여하겠다는 분위기보다는 그냥 뭐 신경 안 쓰는 분위기, 그런 분위기가 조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다니면서 물어보고 이러면. 그래서 요번에 금요일 날 그 라이더들의 파업과 그 다음에 상점 점주들의 배민에 대한 파업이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인가 저도 궁금합니다. 물론 21일 날 돼가지고 확 라이더들도 그렇고 상점 업주분들도 그렇고 확 파업을 많이 할 수가 있겠죠. 있겠습니다만 지난번 5월 24일하고 분위기를 비교해 봤을 때는 조금 요번에는 홍보도 덜 되고 적극적인 참여 의사도 조금 덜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명심해야 될 부분은 제가 항상 이제 배달을 하면서 얘기를 하지만 2,000원짜리를 거절을 치면, 그러니까 2,000원짜리를 6,000원짜리하고 묶어주잖아요. 2,000원짜리를 5,000원짜리하고 묶어주고, 그랬을 때 가는 길에 가게 되면 그 가격은 이제 앞으로 계속 굳어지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방송하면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2,000원과 5,000원이 들어오면 5,000원짜리 하나만 가지고 가고 2,000원은 이제 거절을 치거든요. 사실 가는 길에 가면 돼요. 하지만 그거 2,000원짜리를 해주면은 앞으로도 콜은 계속 그렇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제가 그걸 2,000원짜리를 거절치고 5,000원짜리 하나만 수행하게 되면 저 말고 다른 사람은 그 2,000원짜리를 5,000원에 수행하게 되겠죠. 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알뜰 그 계산법은 이제 다들 알고 계실 테니까. 그렇게 해서 나만 거절하는 게 아니고 많은 라이더분들이 2,000원짜리 콜을 거절하면 나는 못 가도 다른 분들은 그걸 5,000원에 갈 수 있고, 또 그분들이 2,000원짜리를 거절하면 또 반대로 내가 그분들에 의해서 5,000원짜리를 가져갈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 폭넓게 조금 대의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 아니냐. 뭐 파업날 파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2,000원짜리 콜에 대해서는 끝까지 조금 대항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날 뜨거운데 저녁에 안전운행들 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